분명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왜 난 잘 사는 것 같지가 않지? 이런 생각 들 때 종종 있으시죠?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성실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쉴 새 없이 바쁘죠? 그런데도 왜 늘 불안할까요? 그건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가난한 방향으로 열심히 달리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노동량이 아니라 돈을 버는 방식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은 금이고 돈은 은이에요. 하지만 사람들은 금을 써서 은을 벌어들입니다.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가진 금을 모두 써버린다면 여러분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돼요. 시간으로 돈을 벌지 말고 돈으로 시간을 사세요. 워렌 버핏이 그랬다죠. 당신이 자는 순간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말합니다. 사분면의 예시를 드는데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근로자나 자영업자의 사분면에 갇혀있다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시간을 돈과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돈도 들어오질 않아요. 그런 사람 혹시 보셨나요? 괜히 쓸데없이 연장근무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쇼츠나 릴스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요. 그렇게 해서 시간당 만 원이 좀 넘는 돈을 한 달간 모아서는 비싼 자동차 할부에 분에 넘치는 명품 가방, 해외여행으로 다 써버리죠. 요즘 핫한 송이우 작가님의 드라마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를 보시면 그런 삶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어요. 물론 김 부장님은 대기업에 다니시니 그렇게 한가할 겨를은 없으시지만요. 하지만 제 아무리 억대연봉의 대기업 부장이나 유능한 의사 선생님, 변호사님이라 해도 근로자임은 마찬가지예요. 이하영 원장님은 자신의 책이나 유튜브에서 흙수저 출신인 자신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된 건 의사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럼 뭘까요? 바로 사업가나 투자자의 사분면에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들은 돈으로 시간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업가들은 자신이 없어도 사업체가 돌아갈 시스템을 만들고, 투자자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의 사업체 또는 입지 좋은 부동산 등에 투자해서 돈을 법니다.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스스로 돈이 일할 수 있도록요. 우리의 목표는 바로 이 사분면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일단 근로소득으로 자산을 사야 돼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우리가 사는 것을 둘로 나눕니다. 하나는 부채, 나머지 하나는 자산입니다. 부채는 앞에서 예로 든 김 부장이 사는 자동차나 명품 가방 이런 걸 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가지고 있으면 점차 가격이 하락하는 감가상각의 영향을 받습니다. 하지만 도부장이나 송과장이 가지고 있는 입지 좋은 부동산은 가격이 계속 오르죠. 좋은 기업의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산들이 결국 여러분들이 자는 사이에 돈을 벌어들입니다. 결국 돈으로 시간을 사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투자자가 아닌 사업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도 유명한 책 부의 추월차선 엠제이 드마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는 내가 사회에 제공하는 가치의 크기에 수렴한다. 폐지 줍는 노인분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의 노력은 대단하지만 그 가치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사회가 돈으로 지불해 줄 가치가 어느 정도일까요? 그럼 그분들이 성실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나요? 우리가 돈을 벌려면 제공하는 총 가치의 크기를 키워야 합니다. 소수의 사람에게 엄청나게 큰 가치를 제공하거나 작은 가치일지라도 수백만 명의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저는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닌 지극히 평범한 사람입니다. 책에서의 그 내용을 실천하고자 단순히 책을 읽고만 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거죠. 단순히 집에서 일기나 독후감을 쓰는 것보단 영향력을 넓게 발휘할 수 있는 일이죠. 이젠 행동할 때입니다. 소모적인 노력은 그만두고 자신의 목표에 맞는 효율적이고 의미 있는 행동을 해야 돼요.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전자책이나 웹툰 같은 창작물 또는 스마트 스토어나 플랫폼 사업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어느 것에 맞을지 계속 실패하고 경험을 쌓아보세요. 그 어떤 것이라도 시스템을 갖추기 전까지는 많은 시행착오와 노력이 따르겠지만 결국 그 방향이 맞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책이나 영상, 강의에서 배운 인사이트를 단순히 저 자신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함께 성장하며 그 과정에서 유의미한 수익을 거두고자 합니다. 자신의 시간을 돈과 바꾸지 마세요. 나에게 주는 돈만큼 일하려고 하지도 마시고요. 시간을 돈과 바꾸려는 그 태도부터 버리는 것에서 우리 출발해봐요.
열심히 사는데도 가난한 지금의 삶을 끝내고 우리 자신이 구축한 시스템으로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사회에 제공할 가치나 다짐한 각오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단순히 무작정 열심히가 아닌 현명한 열심히를 살아봅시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투자자, 하지만 내가 잠을, 내가 잠을 자는 동안 돈이 스스로 일할 수 있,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스스로 돈이 일할 수 있, 내가 잠을 자는, 일단 근로소득을, 일단 근로소득으로, 일단 근로소득,